안녕하세요. 진달래약사입니다. 제가 요즘 그 면역에 도움되는 영양소들을 소개시켜드리고 있는데요. 어, 오늘 또 항바이러스 효과가 있고 면역력 증강에 도움이 되는 어, 천연 물질을, 천연 물질로 이루어진 그 영양제를 하나 소개시켜드릴까 합니다. 이미 약사님들 사이에서는 굉장히 유명한 제품이고요. 어, 제가 블로그도 운영을 하는데 어, 블로그로도 제일 문의가 많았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름은 안티플러스라는 제품이고요. 그 류형준 약사님께서 직접 만드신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허가는 지금 기타 가공식품으로 나 있긴 한데요. 어, 실제 써봤을 때 효과를 많이 발휘한 제품입니다. 제가 보여드리면서 한번 설명을 해드릴 테니까 한번 잘 어, 따라와 보세요. 이렇게 안티플러스라고 되어 있고요. 우리 몸을 지키는 방패라고 되어 있죠. 네, 그리고 어, 큰 통에 육십 호가 들어있습니다. 어, 이 소개를 이렇게 열어보면은요. 어, 이십 호씩 이렇게 세 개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아, 그 속에는 어, 이렇게 어, 포로 어, 들어있는데요. 환제로 들어있는 경우도 있고 또 위장장애가 있거나 뭐 흡수율을 좀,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액제로 나온 제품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맛이 좀 민감한 분들은 환제를 드셔도 좋고 그냥 위장이 약하신 분들은 액제를 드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안티플러스의 한번 성분을 여기 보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어, 여기 보면은 여기 안티플러스 기타 가공품이라고 되어 있죠. 성분들은 율무, 자일리톨, 비타민C, 마누카꿀, 그다음에 보스웰리아, 몰약, 프로폴리스 이런 성분들이 들어있습니다. 네, 이렇게 이런 성분들이 다 바이러스의 효과를 발휘하고 면역력에 좀 도움이 되는 성분들인데요. 여기 보면은 보통은 하루에 두 번, 아침 저녁으로 한 포씩 복용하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 상황에 따라서 막 하루에 세 포 아니면 여섯 포까지 아니면 더 많이도 이렇게 좀 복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래서 어, 어, 이 안티플러스는 어, 다양한 그 바이러스의 효과가 있다고 어, 특허를 받은 제품이에요. 그래서 여기 류영준 약사님이 개발을 하신 제품이고 항인플루엔자 바이러스제, 항바이러스제라고 특허에 등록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어, 실제로 어, 특허를 출원을 하셨는데 다섯 가지 바이러스에 특허 출원이 되어 있네요. 독감 바이러스, 인플루엔자 A형과 B형, 그 다음에 감기 바이러스, 뎅기열 바이러스, 지카 바이러스까지 어, 다섯 가지 바이러스에 특허 출원이 되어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유행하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는 뭐 아직 어, 실험된 바가 없어서 어, 딱 뭐 그 확실하다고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어, 현재 나와 있는 어, 제품들 중에서는 어, 바이러스에 굉장히 효과를 많이 발휘하는 제품이기 때문에요. 어, 지금 돌고 있는 코로나 바이러스에도 이 안티플러스를 드시면 좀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이 안티플러스라는 제품은 어, 물론 이제 현재 막 지금 내 몸을, 몸속으로 쳐들어오고 있는 바이러스나 세균 이런 거에도 도움이 되는 제품이지만 항상 우리 몸에 잠재되어 있는 그런 바이러스에도 되게 도움이 어, 됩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뭔가 염증이 계속 일어나고 있으면서 어, 낫지는 않는 상태, 이렇게 계속 뭔가 화농이 되어 있고 어, 염증이 지속되는 상태, 어, 이런 것들도 사실 바이러스에 의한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런 분들도 드셔주시면 좋고, 아무튼 몸에 염증성 질환이 잘 생기는 분들에게 꼭 필요한 어, 제품이고, 어, 요즘같이 바이러스가 많이 돌 때에도 어, 여기 내 몸을 지키는 방패라고 되어 있죠. 네, 방패 역할을 할 수 있는 어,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서 어, 간단하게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지금 현재 상황에서 좀 도움이 되는 어, 항바이러스 제품을 원하신다면 어, 안티플러스를 드셔보셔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안티플러스를 소개시켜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